안녕하세요. 오늘도 미래가치가 있는 입지가 좋은 아파트 매물 전해드리는 일상속경매티비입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본매물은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매탄공원 인근에 소재하는 매탄현대 아파트입니다. 주변으로는 위치가 좋고 도로변으로 아파트 단지, 근린주택, 근린상가, 매탄시장, 매탄공원, 생활여건이 풍족한 도심으로 생활권으로는 매우 우수한 편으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있게 찾는 아파트입니다. 현재 건너편 주공사 오 단지 재건축으로 공사 중이며 몇 년 후 완공으로 주변 발전 및 인프라 개선으로 주변 시장이 더욱 향상될 것으로 미래를 보시고 실거주 및 투자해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주위로는 각종 편의시설 및 관공서, 공원, 학교 밀집, 교통편, 대중교통, 시장, 먹거리촌, 대형마트, 인근 역세권, 상가, 아파트단지, 대형병원, 아주대학교, 주거생활 안정적이며 차량 소통 매우 원활한 편으로 입지 조건 매우 양호한 지역입니다. 아파트 주변 현재 주공사 오 단지 재건축 공사 중이며 현대아파트 양쪽으로 삼성아파트, 동남아파트 밀집하고 있으며 재건축 가능성이 높은 지역으로 주위가 번화가이며 입지가 좋은 곳으로 미래 상승으로 더욱 번창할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현재 매물은 법원에서 실시하는 경매물건입니다. 참고하세요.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육만 오천오십삼 호 수원법원 경매장 일 층 경매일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시간 오전 열 시 개정 열한 시 입찰 마감입니다. 최초 감정가 삼억 오천오백만 원 일 회 유찰 삼십 퍼센트 감가되어 현재 진행가격 이억 사천팔백에 진행합니다. 현재 본건은 현황상 소유자가 거주하는 것으로 보고합니다. 관리비 칠십오만 원 현재 미납 중입니다. 현재 매탄현대 아파트는 다양한 평수로 이루어져 있으며 복원은 전용면적 이십일 점 사칠 평, 공급 분양 이십칠 평형으로 방 삼, 욕실, 다용도실, 거실, 주방, 발코니 기타 구조로 평탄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아파트 정보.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매탄현대 아파트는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에 준공으로 약 삼십사 년 되었으나 꾸준하게 관리를 잘 보존하고 있으며 건물 상태 매우 양호하며 외벽, 내부, 복도, 건물 리모델링으로 현재도 깨끗하고 청결하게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파트 총가구수 육백구십 세대 여섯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차대수 삼백일 대로 조금 협소하나 이중주차 가능하며 지상주차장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난방식은 지역난방으로 개별 도시가스보다 저렴한 편으로 시공사는 현대건설주입니다. 아파트 시설 내역, 어린이 놀이터, 노인정, 어린이집, 단지 내 학교, 아파트 상가, 보안시설, 음식물 분리시설, 주차장시설, 공원 산책로, 경비시설, 주민공동회관, 단지 내 조경시설 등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궁금한 사항이나 경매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상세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 매탄현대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